오늘은 <clears throat> 휴양지에서 여기 공사장 산을 지금 개간해서 건물 올리려고 작업하는데 황토흙이 지금 많이 있어서 잠깐 걸어봅니다. 맨발 걷기 오늘 3개월 차. 자, 거의 다 돼가죠. 7월 7일부터 <clears throat> 시작했으니까. 아무튼 여기는 공사장이에요. 어딜 가나 이런 내가 길을 찾고자 하는 곳은 굳이 뭐 다른 사람이 전혀 모르는 곳인데 여기를 지금 걸어봅니다. 내가 마음만 먹으면은 지금 휴양지에서 가족들과 지금 놀고 쉬고 수영하고 여기 강릉 <clears throat> 주변에도 관광할 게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왔다가 애들 자고 있을 때 저는 나와서 맨발 걷기를 하고 있어요. 네, 확실히 감촉이 좋네요. 이렇게 진흙 같은데 황토 흙이 쫀득쫀득한 느낌이 감촉이 참 좋아요. 그냥 마사토 이런 자갈밭 걷는 것보다 참 좋아서 지금 걷고 있습니다. 조금 있다가 이제 또 대관령 염소 농장 가서 또 한번 맨발 걷기 좀 할 거예요. 그러니까 가는 곳곳마다 내가 마음만 먹으면은 얼마든지 내 건강을 위해서 조금 부지런 떨면은 다 있단 얘기죠. 어제는 또 강릉 거기 모래사장에서 바다에서 또 맨발 걷기를 또 했죠. 너무 좋네요. 여기도 지금 집 지려고 정말 저 아름드리 저 소나무들 너무너무 멋있잖아요. 해송. 이거를 지금 다 지금 이렇게 자르고 있어요. 너무 아깝지만 그 솔향기가 나고, 여기 이제 아마 요즘에 그 단독 펜션이 유행이라서 펜션도 고급화 돼 가지고 수영장도 있고 일반 펜션하고 달라요. 이렇게 풀옵션 다 있어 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지금 저기 우리는 작은 숲에서 일단은 3일을 있다가 갈 것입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연휴 잘 보내시고 제가 이렇게 실천을 해본 결과 암 환자는 쉽게 뭐 암이 뭐 몇 개월 만에 약을 안 먹게 됐다 그렇게 증언을 하는데, 저는 이제 당뇨 초기 판정을 받았는데 이제 서울 돌아가면은 다시 한번 혈액 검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난번에 <clears throat> 세 번째 했을 때는 당화혈색소가 6.6에서 5.7까지 지금 내려왔어요. 얼마나 지금 음식 조심하지. 어제는 또 카페에서 또 달달한 유자차도 먹고 뭐 이것저것 먹었더니 아침에 공복 혈당이 107이 나오네요. 95에서 조금 올라가요. 그러니까 내가 섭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평생 음식 관리를 해야 돼요. 뭐 술도 마음대로 못 먹고, 뭐 당뇨 환자도 뭐 음식 안 가리고 막 먹어요. 근데 저는 굉장히 지금 조심을 하고 있습니다. 하고 체중 감량하는 게 또 목표고, 지금 한 5kg는 감량했지만은 아직 추가로 5kg 정도는 더 감량을 해야 예전 몸으로 돌아오겠죠. 그렇게 해서 한번 마음 먹고 우선 내 몸이 건강해야 모든 게 있는 거니까요. 그렇게 해서 이 휴일 시간을 좀 더 유익하게, 여기도 숲이 많아요. 유익하게 보내고자 지금 혼자서 산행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작은 그 단독 펜션들이 참 많아요. 실내 풀장까지 있고 지내기 괜찮은 것 같아요. 산속에서 이런 오늘은 좀 이런 주변 환경도 한번 좀 돌아볼 겸 해서 여기 나왔는데 괜찮습니다. 강릉 경포대가 가까이 있고 또 정동진도 가까이 있고, 근데 이 아까운 소나무를 저렇게 다 건물 짓기 위해서 베어버린다는 게 너무 좀 아깝네요. 숲이 좋은 건데 건너편에는 있어요. 개발을 하지 않으면은 있는 거고, 개발하느라고 이렇게 일부 비워내고 있으니까 조금 안타깝지만은 그래도 아무튼 서울보다 공기는 좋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오늘 너무 날씨도 좋습니다. 그래서 더 좋은 영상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